누규는 형주 남양군 출신으로 오서에 따르면 누규는 웅대한 포부가 있어 일찍이 탄식하며 남아가 세상에 자리 잡았으면 마땅히 수만 명의 병사와 천필의 말을 손에 넣어 후세에 이름을 알려야 할 뿐이거늘 라고 말했으나 누규와 또래였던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듣고는 비웃었다고 합니다. 이후 누규는 죄인을 숨겨주고 그가 망명을 갈 수 있도록 해줬다가 벌을 받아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사형에 처해지게 되었으나 그는 감옥을 몰래 빠져나와 담을 넘어 도망치는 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관아의 관리와 병사들이 추격해왔는데 누규는 몰래 다른 사람의 의복으로 갈아입고 관아의 사람들을 돕는 척했기에 그들은 그가 누규라는 것을 깨달을 수 없었고 이로 인해 누규는 죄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군웅할거의 시대가 도래하자 누규도 자신의 포부를 펼치기 위해 무리를 모았으나 혼자서는 역부족이었는지 그는 형주의 유표와 서로 의지했다고 합니다. 위략에 따르면 누규는 형주의 북쪽 경계에 있으면서 북방에서 온 피난민들을 흡수해 자신의 세력을 늘려왔던 것처럼 보이며 그는 장수처럼 유표와 협력하는 포지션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장수가 유표를 버리고 조조의 밑으로 들어간 것처럼 누규도 유표를 버리고 조조의 밑으로 들어갔는데 누규는 어려서부터 조조와 친했던 오랜 친구 사이였기 때문에 어찌 보면 더 나은 선택을 한 것입니다. 조조는 누규의 재능을 잘 알았기에 그를 대장으로 임명하고 군사와 국가에 대한 큰 계획이 있을 때마다 항상 의논에 참여시켰으나 그가 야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기에 병사를 관장하는 권한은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조가 형주를 침공하던 시기 유표가 죽고 그의 후계자인 유종이 항복을 하며 예로서 조조를 영접하자 제장들 모두가 유종이 거짓 항복을 하는 거라고 의심을 했기에 조조는 누규에게 이에 관한 조언을 구합니다. 그래서 누규는 조조에게 천하가 소란스러워 각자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며 왕명을 탐하고 있는데 지금 예로서 영접하러 왔으니 이는 필시 진심일 것입니다. 라고 조언했고 이에 조조는 매우 옳다라고 말한 뒤 마침내 형주로 진격했다고 합니다. 누규는 마초 등을 격파하는 전투에 종군하여 많은 공을 세웠는데 조만전에 따르면 조조의 군대가 매번 위수를 건너려고 할 때마다 번번이 마초의 기병이 충돌해왔기에 진영을 세울 수 없었고 땅 또한 모래가 많아 보루도 세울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규는 조조에게 지금 날씨가 추우니 다시 모래로 성을 쌓아 물을 붓는다면 하룻밤 만에 성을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고 이에 조조는 누규의 조언을 따라서 작전을 시행합니다. 그리하여 조조의 군대는 비단 주머니를 많이 만들어 물을 길러왔고 밤에 몰래 병사들이 강을 건너가게 해 성을 만드니 날이 밝을 무렵에 성이 완성되었고 이를 기점으로 삼아 조조의 군사들은 모두 위수를 건널 수 있었습니다. 오서에 따르면 조조는 일찍이 주변 사람들에게 자백의 계책은 내가 따라가지 못한다 라고 말하며 탄식했다고 합니다. 누규는 특별한 총애를 받아 벼슬을 받았고 집에는 천금이 쌓여있을 정도로 부유했기에 조조는 이를 두고 누자백의 부유함과 안락함은 나와 같으나 오직 권세만이 나와 같지 않을 뿐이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오서에 따르면 누규는 남군 출신 습수와 함께 길을 가다가 조조가 그의 아들들과 함께 외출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습수가 누규에게 아버지와 자식이 이와 같으니 얼마나 보기 좋은가 라고 말하자 누규는 씁쓸해하며 세상에 살면서 마땅히 직접 그리해야 하는데 오직 다른 사람을 지켜봐야만 하다니 라고 말했기에 습수는 이를 조조에게 일러바쳤고 조조는 누규의 야심을 문제 삼아 그의 목을 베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규의 최후에 대해 오서의 기록과 위략의 기록이 다른데 앞서 나온 오서의 기록과 달리 위략에 따르면 조조가 여러 자식들의 시중을 받으며 놀러 나갈 때 누규도 이를 따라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규는 조조와 그의 자식들이 노는 모습을 보고는 좌우 사람들에게 이 집안의 아버지와 자식들은 오늘과 같이 진실로 즐거이 노는구나 라고 말했는데 나중에 어떤 사람이 이를 조조에게 아뢰었기에 조조는 누규가 마음속으로 자신을 비방한다고 여겨 누규를 체포해 죽였다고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누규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